어느 날 당신의 SNS 타임라인에 이런 글이 떠올랐습니다. 연예인 충격적인 사생활 폭로. 믿을 수 없는 진실. 클릭하지 않으려 했지만 손가락은 이미 그 링크를 누르고 있었습니다. 기사를 읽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당신은 그 글을 공유했고 수백 명이 다시 퍼뜨렸습니다. 왜 우리는 진실을 확인하기도 전에 이렇게 쉽게 가짜뉴스에 현혹되는 걸까요? 오늘은 18세기 철학자 데이비드 흄과 현대 철학자 해리 프랭크퍼트의 사상을 통해 가짜뉴스가 진실보다 빠르게 퍼지는 이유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가짜뉴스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고 왜 믿으며 어떻게 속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1711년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서 태어난 데이비드 흄은 어린 시절부터 남들과 달랐습니다. 사람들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들에 대해 끊임없이 의문을 품었습니다. 내일도 해가 뜰 것이라고 우리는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해 보이지만 인간 지식의 근본을 흔드는 물음이었습니다. 흄은 우리가 믿는 대부분의 것들이 사실 증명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단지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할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귀납의 문제입니다. 매일 아침 해가 떠올랐다고 해서 내일도 해가 뜰 것이라는 논리적 보장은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반복된 경험을 통해 그렇게 믿을 뿐입니다. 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성은 정념의 노예이며 그래야만 한다. 우리의 신념은 논리가 아니라 습관과 감정에서 비롯된다는 뜻입니다. 이 통찰은 21세기 가짜뉴스 현상을 이해하는 열쇠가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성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감정과 익숙함에 이끌립니다. 이민자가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주장을 들었을 때 우리는 통계를 찾아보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이 그 주장을 사실로 만들어버립니다. 흄이 말한 귀납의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경험을 전체 진실로 일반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두 번의 부정적인 경험이 전체 집단에 대한 편견이 됩니다. 그리고 그 편견은 우리의 신념 체계에 깊이 뿌리내립니다. 더 놀라운 것은 새로운 증거가 나타나도 우리는 기존 신념을 쉽게 바꾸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확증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자신의 믿음을 확인해주는 정보만 찾고 반대되는 증거는 무시합니다. 가짜뉴스는 바로 이 틈새를 파고듭니다. 당신이 이미 믿고 싶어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당신의 두려움을 확인시켜주고 당신의 분노를 정당화해줍니다. 그래서 가짜뉴스는 진실보다 빠르게 퍼집니다. MIT 연구진의 2018년 연구에 따르면 가짜뉴스는 진실보다 6배 빠르게 확산됩니다. 왜일까요? 진실은 종종 복잡하고 지루하며 우리의 기존 신념에 도전합니다. 반면 가짜뉴스는 단순하고 자극적이며 우리가 믿고 싶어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기서 현대 철학자 해리 프랭크퍼트의 개념이 등장합니다. 2005년 프랭크퍼트는 개소리에 대하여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거짓말과 개소리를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거짓말쟁이는 최소한 진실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것을 왜곡합니다. 하지만 개소리를 하는 사람은 진실 자체에 무관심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진실을 전달하는 것도 숨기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특정한 인상을 주거나 관심을 끌거나 이득을 취하는 것입니다. 프랭크퍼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개소리를 하는 사람은 진실과 거짓의 구분 자체를 무시한다. 이것이 바로 현대 가짜뉴스의 본질입니다. 많은 가짜뉴스 제작자들은 자신이 만든 내용이 사실인지 아닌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클릭수, 공유수, 그리고 그로 인한 광고 수익입니다. 진실은 그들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프랭크퍼트의 통찰은 충격적입니다. 그는 개소리가 거짓말보다 더 위험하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개소리는 진실이라는 개념 자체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은 여전히 진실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하지만 개소리는 진실 같은 건 없어. 다 누군가의 의견일 뿐이야 라고 속삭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의 위기입니다. 대체 사실이라는 말이 실제로 사용되는 세상입니다. 정치인들은 불리한 보도를 가짜뉴스라고 부르며 진실의 기준 자체를 흐립니다. 소셜미디어는 이러한 개소리의 완벽한 번식지가 되었습니다. 알고리즘은 진실을 우선시하지 않습니다. 참여도를 우선시합니다. 논란을 일으키고 감정을 자극하고 클릭을 유도하는 콘텐츠가 승리합니다. 흄과 프랭크퍼트의 사상을 결합하면 가짜뉴스 확산의 메커니즘이 명확해집니다. 첫째, 우리는 흄이 지적한 대로 감정과 습관에 의존해 세상을 이해합니다. 둘째, 가짜뉴스 제작자들은 프랭크퍼트가 설명한 개소리를 생산합니다. 진실에는 무관심하지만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는 데는 능숙합니다. 셋째, 우리의 확증 편향이 이 가짜 정보를 받아들이고 확산시킵니다.
이 악순환은 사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언론을 불신하고 전문가를 의심하며 제도를 거부합니다. 다 똑같아, 누구도 믿을 수 없어라는 냉소주의가 만연합니다. 하지만 이 냉소주의야말로 개소리가 원하는 결과입니다. 사람들이 진실 자체를 포기하면 권력자들은 아무 말이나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흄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 생각보다 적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확신에 차서 판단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정말 사실일까? 아니면 내가 믿고 싶어 하는 것일까? 이 질문은 우리 자신에게 던지는 가장 정직한 물음입니다. 프랭크퍼트는 우리에게 진실에 대한 존중을 되찾으라고 촉구합니다. 진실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 의견과 사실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글을 퍼뜨리기 전에 나는 이것이 사실인지 확인했는가? 이 간단한 질문 하나가 가짜뉴스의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격해질 때일수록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분노, 두려움, 충격을 느끼게 하는 정보일수록 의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런 감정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기 때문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모든 정보가 똑같이 신뢰할 만한 것은 아닙니다. 전문가의 의견과 익명의 블로그 글은 다릅니다. 검증된 언론과 출처 불명의 SNS 게시물은 다릅니다. 이것은 엘리트주의가 아닙니다. 단지 상식입니다. 우리는 또한 다양한 관점을 접해야 합니다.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말에도 귀 기울여야 합니다. 확증 편향을 깨는 유일한 방법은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념에 도전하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성장입니다. 흄이 살았던 18세기에도 가짜 정보는 있었습니다. 소문과 편견, 미신과 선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차이는 속도와 규모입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거짓말이 지구 반대편까지 퍼집니다. 프랭크퍼트가 개소리의 위험성을 경고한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 시대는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정보가 많다고 해서 우리가 더 현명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진실과 거짓, 사실과 의견, 정보와 개소리를 구분하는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뉴스를 읽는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사회를 만들어갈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진실이 존중받는 사회를 원한다면 우리 스스로 진실을 존중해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대화가 가능한 사회를 원한다면 우리가 먼저 정직해야 합니다. 가짜뉴스의 문제는 결국 우리 자신의 문제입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속인다고 불평하기 전에 우리가 왜 속기를 선택했는지 물어야 합니다. 편리한 거짓말과 불편한 진실 사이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요? 흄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확실성을 경계하라. 너무나 확신에 차서 다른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을 때 우리는 가장 쉽게 속습니다. 프랭크퍼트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진실을 포기하지 마라. 완벽한 진실에 도달할 수 없다고 해서 진실이라는 개념 자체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완벽하게 이성적일 수 없고 모든 편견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노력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조금 더 정직하게 판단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의 작은 변화가 모여 사회를 바꿉니다. 당신이 오늘 하나의 가짜뉴스를 확인하고 공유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당신이 오늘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기로 선택한다면 그것이 시작입니다. 가짜뉴스는 우리의 감정을 이용합니다. 우리의 두려움, 분노, 혐오를 자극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아닙니다. 흄은 이성이 정념의 노예라고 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무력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극에 즉각 반응하는 대신 잠시 멈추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나를 이렇게 화나게 만드는 이유는 무엇인가? 누가 이것을 통해 이득을 보는가? 이것이 정말 사실인가? 아니면 누군가의 개소리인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를 보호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방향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진실을 향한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속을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 노력하는 것입니다. 진실을 향한 여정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여정 자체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더 현명하고 더 겸손하고 더 정직한 사람으로. 오늘 밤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보기 전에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오늘 본 정보 중에 정말로 확인한 것은 몇 개나 될까? 내가 공유한 글 중에 단지 기분이 좋아서 퍼뜨린 것은 없었을까? 이 질문들이 불편하다면 그것이 정상입니다. 진실을 마주하는 것은 언제나 불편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디는 것이 성숙함입니다.
흄과 프랭크퍼트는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같은 것을 말합니다. 진실은 소중하고 우리는 그것을 지킬 책임이 있습니다. 가짜뉴스와의 싸움은 누군가의 책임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하나의 글을 공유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는 것. 감정적인 반응 대신 이성적인 판단을 선택하는 것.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를 내는 것. 이것들이 모여 세상을 바꿉니다. 당신의 타임라인이 조금 더 진실해지고, 당신의 대화가 조금 더 의미 있어지고, 당신의 삶이 조금 더 정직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깨달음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부터 진실을 선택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깨달음이 세상을 바꿉니다. 감사합니다.